자, 십이 번이에요. 뭐라고 나와 있냐면 실험실의 용기에 박테리아 십만 마리가 있대요. 근데 한 시간마다 전 시간에 다섯 배보다 이십만 마리 적은 수로 분열한다. 그랬을 때 N시간이 지난 후에 박테리아 수를 N이라 할 때, 에이엔이라 할 때 에이 삼, 그 말은 세 시간이 지났을 때 얼마냐. 근데 사실은 이걸 쓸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N시간 지났을 때 박테리아 수를 N마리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어, 요런 식이 필요하죠. N시간이 지났을 때는 전 시간의 다섯 배에 이십만 마리가 부족하다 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뭐 굳이 쓰자면 여기는 이제 에이 제로겠죠. 왜냐하면 한 시간이 지난 게 아니니까 지금 현재 출발 전, 네, 현재가 십만 마리가 되는 거죠. 그래 놓고 이제 예, 세 시간 뒤, 그 말은 에이 삼은 얼마니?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. 대입하시면 됩니다. 일단 n에다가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? 일을 넣으면 한 시간 뒤는 오 곱하기 에이 제로 더하 빼기 이십. 근데 얘가 십이잖아요. 그래서 얼마? 음, 삼십만 마리 이렇게 되고, 그럼 두 시간이 지났으면 에이 투는 또 전에다가 에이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십, 여기다 삼십을 딱 대입하면 얼마예요? 백오십에다가 이십 빼니까 백삼십만 마리. 참고로 만 단위 빼고 있는 겁니다. 에이 삼은 또 전수 다섯 배에 이십만 마리 빠지고 여기 백삼십이 들어가니까 얼마예요? 육백오십 마이너스 이십. 그래서 얼마? 육백삼십. 그래서 예, 실제로는 육백삼십만 마리가 되겠죠. 그쵸? 육백삼십만 마리가 되고 보기에서 육백삼십만 마리는 네, 삼 번입니다. 식만 잘 세우고 사실 하나씩 대입하다 보면 네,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. 뿅.